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오늘은 연구실 안전관리사 8회차로요. 오늘은 저희 전기안전 쪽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안전 내용이 좀 많죠. 마지막은 보건 관련, 보건하고 인체공학, 인간공학 위주로 하고요. 지금 연구소 안전관리사 지금 시험 발표가 됐죠. 인제시험이 접수가 5월 23일인가요? 저도 깜빡 5월 23일부터 접수가 시작되고요. 그리고 연구소 안전관리사 학습 가이드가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학습 가이드가 한 500장 되는데, 이게 지금 아마 이걸 정리를 쭉 꾸준히 한 읽어보세요. 요게 아마 여기서 학습 가이드에서 보면 대부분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학습 가이드 한번 쭉 붙어보면 제일 마지막에 문제도 나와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 저도 나름대로 문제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만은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있다, 뭐 그런 겁니다. 이 연구소 안전관리사 학습 가이드 꼭 연구실 안전정보 시스템에 가서 다운을 좀 받아보시면 요겁니다. 요거 바로 아마 학습 가이드라인 요걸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제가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전기 쪽 한번 다뤄볼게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이거 저도 이거 전기 안전 관련해 가지고 대부분 연구소 안전정보시스템의 그 교재 있죠. 교재가 좀 그거 표준 교재가 지금 가장 좋은 뭐 시험 치는 방법이라고 저는 표준 교재를 꼭 뭐 교재도 좋은데 물론 교재도 좋은데 표준 교재 있죠. 연구소 안전 정보 시스템에 간 표준 교재들을 그거 발간자로 보시면 충분히 준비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빨리 정리해 볼게요. 어떤 내용이 있는 건지. 전기안전 <clears throat> 일반입니다. 간섭 및 붕괴로 여러분들 뭐 공장 같은 데 가면 있죠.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로 뭐 전기 분전반 이 형태죠. 배전 수전 가서 배전반으로 가서 배전반으로 가서 뭐 분전반으로 분전반 이렇게 가죠. 이 분전반에서 각 설비로 이렇게 전기 라인이 가는 거죠. 요 그림을 잘 뭐 이런 형태로 우리가 사업장 이런 형태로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연구소 진단하시다 보면 분전반을 많이 보실 거예요. 분전반에 실제 아크릴이 설치되어 갖고 감전 발생 안 되는지, 그리고 뭐 저기 접지 라인 있는 건지, 그리고 각 분전반의 선 라인 자체에 보시면 이게 선 분전반 여러분 이렇게 분전반이 있는데 이게 뭐 아크릴판 이게 선들이 쭉 있죠. 여기서 요건 어디로 가는 건지, 요 선은 어디, 요 라인, 요 라인이 어디로 가는, 어느 설비로 가는 건지를 좀 확인하는 그런 작업 좀 하셔야 돼요. 진단하실 때. 뭐 전기 안전 관련 법정은 이 정도 나오고요. 꽤나 많네요, 그죠? 뭐 이거는 뭐 크게, 자, 전기 1번부터 전기 3상 4선식을 맞습니다. 3상 4선식.
삼상 사선식인데 뭐 이런 형태로 삼상 사선식이 구성됩니다. 이게 A, B, C, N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형태로 N이 바로 이게 이 라인이죠. 요거 요 파란색 라인, 요게 중요한 거죠. 요 파란색 라인이 뭐 이런 이게 전기도 전문가이죠. 삼상 사선식 이런 형태로 구성되고 있다라는 선을 여러분 이게 A, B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C, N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N이 뭐죠? 이게 보면 이게 저도 정확하게 뭐죠? N 자체가 제가 접지 쪽 그라고 저도 알고 있거든요. 뭐 그렇습니다. 이런 형태로 저기 일반적으로 전기 삼상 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삼상 사 대부분 삼상 사선식이죠. 자, 사고 전류의 종류는 지락, 단락, 뭐 과부하 전류. 이건 제가 자료는 제가 올려드릴게요. 저 카페에다가 저기 어디냐. 저 블로그 올려드리니까 이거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은 뭐 사고 전류는 다 지락, 단락, 과부하, 서지 이렇게 되면 요거 특히 뭐 지락 부분이 조금 더 많이 나오겠죠. 지락 부분, 지락 발생했다. 요거 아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지락 부분. 자, 그리고 또 감전사고 할 때 뭐 여러분들 감전사고 많이 나요. 감전사고 중요하죠. 특히 이런 이렇게 특히 연구실에 보면 이렇게 철판으로 된 이런 뭐 실험대가 있는데 여기에 뭐 갑자기 있는데 여기에 실험 장비가 올려 있는데 여기서 뭐 이렇게 전구 흘러나와가지고 여기 실험대 철판에다가 감전이 걸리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 있으니 그런 걸 잘 통전, 그러니까 누전, 그러니까 접지가 중요하죠. 누전, 뭐 통전전류, 인체저항, 정격 이런 것들 좀 처음 보시는 분들 좀 헷갈릴 건데 이거 교재 보시면 내용이 있으니까 자, 통전전류 이런 거 정격이 뭔지 이런 좀 용어들은 좀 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런 내용들은 그리고 요것도 읽어보시고 좀 어떤 내용, 어떤 개념인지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감전사고에 뭐, 자, 감사고 이거 이제 감사고에 일반적으로 통전전류 인체저항인데, 자, 통전전류의 크기에 따라서 뭐 이게 증상이 나타나는 거, 그리고 통전 경로에 따라 이게 통전 경로에 따라서 또 조금씩 그 감전사에 대한 어떤 그 위험도가 커지는, 작아지냐 뭐 그런 겁니다. 통전 경로에 따라서. 그 최소 감지 전류는 뭐냐? 자, 감전사고의 최소 감지 전류라는 그 고통이 없는 상태에서 전류가 통하고 있다라고 있습니다. 가수전류는 통증은 느끼지만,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 이 세기에 따라서 사람이 어떻게 느껴지는가에 대한 정격의 영향이죠. 정격이 제가 모르겠, 정격. 감전에서 인체 일부 또는 전류 흐르는 현상을 말하면 이에 의해서 인체가 받는 충격을 정격이라고 하면 충격, 충자, 아니, 충격을 정격이라, 이 충격이 어떻게 되는지, 최소 감전류냐, 가수전류냐, 그리고 불수전류냐. 불수전류라는 건 말입니다. 고통이 쇼크예요. 그래서 이탈이 불능할 수 있어요. 그죠? 그건 다 그 다음 주 심실세동 전류는 완전히 이거는 심실세동에 대한 원인지 가는 거예요. 그냥 호흡 곤란까지 나는 요런 전류의 상태를 이야기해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 산업안전 기사를 공부하신 분들 이 정도는 좀 이게 그러니까 지금 시험이 그러니까 객관식이니까 요 어느 정도 감만, 좀 숫자에 대한 감만 있으면, 제가 요 문제는 되게 감전사고의 통전, 최소 감지냐, 가수전류냐, 이런 내용은 제가 상당히 내기가 편하겠죠. 불수냐, 심실세동 전류, 이런 형태로. 그에 따라 전류의 전압의, 전류의 세기 정도 되는 게 참 문제가 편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보니까요. 네, 감전사고는 뭐 이런 형태로 하고, 이거 인체저항은 무슨 205, 이런 것도 내기 좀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계산식 있죠, 요 계산식. 이런 것도 하나씩 외워두면, 요 계산식도, 제가 산업안전 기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요런 것도 저희가 좀 가끔씩 봤는데, 요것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전기저항 같은 경우도 한번 외워보시고요. 자, 인체저항은 피부저항이 제일 크기 때문에, 전기화재의 원인은 이제 뭐 단락, 외력의 전력 피선의 파손, 국부 발열, 이런 쭉 내용들, 이런 것도 쭉 확인해보고, 전기화재에 대한 어떤 원인과 발화 경과에 따른 전기화재, 이런 부분하고요. 정전기 이제 더 나왔네요. 정전기. 자, 정전기 요거 어떤 형태로 정전기 어떻게 발생하는지 메커니즘 정도는 충분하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겠죠. 자, 이거 뭐 정전기는 두 개 극성 물체가 접촉했다가, 접촉했죠. 이렇게 두 개 접촉했다가 발생하는데, 두 개의 전자가 접촉하면 그 계면에 전하 이동이 이렇게, 전하의 이동이 이렇게 발생하죠. 전하 이동이 이제 전기 이중층이 형성됩니다. 접촉했다가 전기 이중층이 발생하고, 전하는 상대적으로 나란히 전기 이중층 형성되는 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 이중층 형성됐죠. 그 물체가 분리하여 전기 이중층이 전하 분리가 일어나면 두 개의 물체 각각 극성이 다른 등량의, 극성이 다르죠. 극성이 다른 등량의 전하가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이랑 물체에 남아있는 정전기를 이야기하고요. 두 물체 접촉면에 전기 이중층 형성하고 전기 이중층이 분리하면서 전위 상승, 분리된 전하의 소멸의 3단계 이런 걸 이렇게 대전은 이런, 그러니까 정전기와 대전의 의미를 개념 정리 잘 하시면 됩니다. 요 그림을 외우시면 아마 뭐 이해를 하기 편하실 거예요. 이거 뭐 기술사 시험 문제에 나오는 문제인데 이런 찍기는 편하실 거예요. 이런 거는 뭐 보다는 오히려 이런 문제보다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정전기 대전의 뭐 종류, 응? 요 교재에 나오거든요. 그 전기안전, 그 연구실 안전관리 시스템 가면 교재에 나오니까 이건 꼭 나올 거예요. 네, 마찰이냐 박리냐 조금 내용 헷갈려요. 제가 봐도. 마찰이냐 박리냐 유동대전이냐 분출대전이냐 이런 것도 상당히 좀 헷갈려요. 저도 솔직히. 그래서 이건 좀 다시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뭐가 만 나올 거야? 물체가 마찰 일으킬 때 마찰에 의해서 접촉, 마찰 나오겠죠?
위치가 이동하여 전하의 분리가 일어나 정전기 발생하는 거. 박리대전은 이제 서로 밀착되어 있는 물체가 떨어질 때 하고, 유동대전은 액체류가 파이프를 통해 이동할 때고, 분출대전은 단면적이 여기 보이시죠? 단면적이 자공관을 통해서 분출할 때, 진동대전 액체가 교반할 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전기대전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건요. 그리고 정전기 대의 네 가지 조건은 뭐 이런 형태로 방전 있고, 인화성 혼합도 존재하겠죠, 그죠? 그 다음은 이제 정전기 이제 방전 문제도 상당히 잘 나오죠. 코로나 방전, 끝부분에 미약한 발광이 되는 이걸 왜냐, 이런 문제는 객관식으로 내기 되게 편하죠. 예를 들면 뭐 코로나 방전이 보다 진짜 이걸 빼고요. 수지상 발광과 펄스상의 파괴음을 수반하는 방전으로 가연성 가스, 전기 또는 민감 분진에서 화재를 일으킬 수 있다 하는 브러쉬 방전이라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옆면 방전도 좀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어떤 그 단어가 들어있냐에 따라서 방전 종류를 구분하시면 되겠죠. 대전이 얇은 층상에 층상이라는 의미가 들어가면 아, 옆면 방전이구나. 아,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뭐 개념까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단어 하나하나를 보면서 이렇게 방전 종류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감전사고는 이렇게 뭐 일반적 대책 이런 거 좀 잘 하실 거라고. 이거는 잘하는 게 아니고 저기 이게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거 뭐 가이드 보면 쭉 나와 있으니까 일반적 방지 대책하고요. 그 다음 전기기기에 대한 대책. 자, 이건 감전사고 예방 대책, 전기 화재 예방 대책, 그리고 전기화재 뭐 이런 거 쭉, 이거는 상식적으로 좀 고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이거 제가 자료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고요. 전기화재 예방 대책, 전기화 장치, 전기기기에 대한 대책 다시 볼게요. 전기화재는 전기기기에 대한 대책이 있고요. 자, 전기기기 및 장치, 그리고 전기기기에 대책 이런 형태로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좀 헷갈리긴 헷갈리다만은 뭐 이런 형태로 쭉 크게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문제 전기화재 예방 대책은요. 잘 올려드리고, 이건 제가 이 자료보다는 여러분 실제적으로 여기 보시면 잘 나오실 거예요. 전기 쪽은 화재 예방 대책이었고요. 정전기 재해 대책도 정전기 재해 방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자, 감전, 제일 초반엔 감전사고 대책이고요. 두 번째 전기 화재 발생 대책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전기 재해 방지 대책 총 세 가지겠죠. 이제 중화시키고 이런 것들, 본딩 접지야 뭐 상식적으로 아실 거고, 습도로 제어하는 거 이런 것들. 습도가 많아야 되나? 저도 습도가 많아야지 정전기가 발생 안 하겠죠, 그죠? 습도를 제어한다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 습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전기가 덜 생기겠죠. 그죠? 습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정전기 재해 방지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형태로 평가를 한다 라고, 요거는 크게 뭐 너무 이렇게 깊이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요 정도, 그러니까 이래 방지한다 라고 보고요. 자, 접지 부분이 나와. 접지라 뭐 의미가 뭐냐. 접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요거죠. 1종, 2종, 3종 특별 요거, 이게 아마 제가 봐 나올 것 같아요. 적용 범위나 굵기, 저항값 이런 거 충분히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거 외우기가 쉽지는 않은데 학습하셔야 되죠. 산업안전기사 쓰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기설비의 안전 설치 및 운영관리인데요. 뭐 전기의 안전한 사용, 일반사항, 항전기기기 이상, 항전기기 일반 점검 요령, 그리고 전기 안전 작업 요령, 이런 것들, 그리고 안전적 실시 내용, 뭐 영도선에서 제가 이건 간단하게 제가 그 교재, 그 연구실 안전관리 그 교재, 표준 교재 보고 제가 좀 간단하게 뭐 나올지 고민해서 만든 자료인데, 여러분들은 이 자료도 좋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쭉 어딨냐? 전기 쪽이 양이 좀 많다마는요. 전기 여기 있죠? 전기, 아, 맞나? 전기 쪽 내용을 여기서 보시는 게 훨씬 나아. 양 그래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 내용이 지금 제가 보니 6장이죠. 이걸 그냥 요거 보시는 게 훨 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 있네. 아, 볼게요. 자, 잠시 여기 있네. 여기 소방안전관리 뒷부분에 가면 전기까지 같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쭉 여기 있네. 이제 6-1-3 이렇게 쭉 내용을 보시고요. 여러분 쭉 읽어보세요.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야, 이거 되게 좀 세부 굉장히 좀 전문적으로 나와 있죠. 아이고, 이 전문적으로 나와 있어서 힘든데, 내용 읽어보시고 이런 나와 있네요. 여기 요게 아까 요 식을 제가 보라고 했네요. 나와 있고요. 아주 전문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좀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죠, 그죠? 내용을 보니까 아이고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이 막 들어와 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보건학 인체공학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남대로 문제를 한번 검토하는 걸로 한번 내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